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복만당의 영금아씨예요.
<laughs>
샤랑.
오늘은 헤어스타일이 엄청 특이하시네요.
네. 에스키모 같기도 하고, 뭐, 그렇죠?
네.
<laughs> 원래는, 원래는 조바이에 이렇게 털이 안 달려 있어요.
<laughs> 아, 그쵸. 원래는 원단만 이렇게.
네. 네. 근데 이게 그냥 신부님들이 겨울에 웨딩 촬영하시는 분들이 한복 입으시고 이렇게 많이들 하시나 봐요.
아, 네. 어,
그래서 거의 없더라고요, 성인용이.
네네.
네, 그래서 구매 맞죠.
<laughs> 꼭 설, 예, 설날에 진짜 세배 받으러 가는 어린 아이들이 많이 쓰던 걸 옛날에 본 것 같아요.
머쓱하네요. 네.
옛날에.
맞아요, 맞아요.
네.
지금도 돌잡이 하면, 네, 그때는 돌잡이 할 때는 머리들이 숱이 없으니까 많이들 씌워줘요, 엄마들이.
아, 맞다. 네. 어, 맞아요.
많이들 있죠.
돌잡이 할 때 요새는 그런 거 많이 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
귀여워. <laughs>
<laughs> 그 자기소개가 이름이 많이 늘었어요, 선생님.
네.
나중에는 자기 그 당 이름만 한 일 분 정도.
아, 그쵸, 그쵸. 어, 할 수 있어요. 김, 수완무, 거북이, 이것처럼 할 수 있죠.
<laughs> 그러니까요. 그 복만당이라는 당의 이름이 어떻게 지어지게 된 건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네요.
네. 아, 먼저 앞서서 너무 웃어서 너무 죄송하고요.
네.
복만당이라는 얘기가 그냥 부르기만 해도 복 많이 들어가라.
어, 네.
많은 분들이 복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에서 복복자에 일만만자를 쓸까? 집당에? 이렇게 했다가 그냥 복, 만, 니은, 희응에 당 이렇게 할까?
<laughs> 네. 어, 네.
했다가 복만땅 이렇게 할까?
<laughs>
했다가 원래는 당자가 집당자를 써서 무당 선생님들이 무슨 무슨 당, 사, 뭐 이런 거를 많이 쓰셨거든요.
네. 어, 네네네.
무슨 무슨 당. 근데 요즘에는 많이 바뀌어서 그냥 전 옛스러운 게 좋아서 무슨 무슨 당, 그 다음은 무슨 무슨 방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네. 어, 방.
삼신방, 삼불방, <laughs> 작두방, 뭐 장군방, 점괘방 뭐 이렇게 갈 수 있어요.
<laughs> 복만당, 작두방, 영금아씨 김윤희입니다.
네. 네, 네.
이렇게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복만당의 영금아씨 김윤희고요. 원래는 복만당, 작두방, 삼신방, 삼불방, 점괘방, 어, 영금아씨 김윤희입니다. 이렇게 <laughs> 갈 수 있죠. 어우, 지루하겠다.
아무튼 그 헤어스타일부터 이제는 정말 설이 지났고 갑진년이 시작됐다는 게 확 느껴지는데요.
네. 네.
개띠 여러분들이 이제 업로드가 되면은 이월 중순이에요, 양력으로.
죄송해요.
네, 그래서 이월, 삼월을 한번 통합으로 두 달 동안 어떤 일이 있을지 한번 공수를 부탁드릴게요.
한번 해볼게요.
네.
자신 없지만.
<laughs>
어, 우리 개띠 여러분들은요, 궤 속에 녹슨 돈은
네.
똥도 못 산다.
그게 무슨 말인가요?
어, 괴짝에, 괴짝에 이제 돈이 있잖아요.
네.
녹슨 돈이.
네.
그걸로는 똥도 못 사. 돈이 녹슬었기 때문에.
어.
지나가다 뭐도 못 사는 거야.
네네.
그게 무슨 얘기냐면 돈은 쓸 때 써야지 그 값어치를 이제 발휘하는 거야.
아.
이런 의미예요.
네네.
쉽게 얘기하면.
어.
그래서 돈을 꼭 써야 될 때는 안 쓰시고 개띠 여러분들이 안 써야 될 때를 쓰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가 봐요.
네. <gasps>
그래서 이월달, 삼월달에는 손재수가 많으니까 좀 한 번 더 생각을 해봐라.
네네.
그래야 너 돈 버는 거야. 너 돈을 아껴야 돈 버는 거고 필요할 때만 써.
어. 네. 음.
쓸데없는 데 쓰지 말고 쓸데 있는 곳에 써.
네네.
정작 너가 지금 당장은 쓸데 있는 대로 생각하지. 아니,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야.
어. 네네.
그래서 꼭 자, 잘 생각해보고 쓸데 있는 데에다 꼭 돈을 써라. 그게 값어치를 한다.
어. <gasps> 네네.
몇 배로 돼서 돌아온다. 투자를 하더라도 잘해.
음.
그때그때마다 딱 기분, 기분 따라서 아니면 귀에 따라서 귀, 귀에 따라서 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는 해주시는 거거든요.
네. 네네. 어. 그런 분들 진짜 있으시대요.
네?
그 자기가 점심 먹을 거는 편의점에서 컵라면 사 먹으면서 저녁에 이렇게 뭐 자기 좋아하는 지인들과 술자리나 이런 데서 자기가 먼저 써버리고 카드로.
어. 헉, 착하신데? <laughs> 나는 희생하고 남을 위해서 사시는 거잖아요.
네. 네, 본인한테 쓰긴 아까워하고 남들한테 쓰는 건 즐거워하고.
음, 어, 그러지 마세요.
네.
그러지 마시고, 왜냐면 어, 언젠가부턴가 나한테, 나한테만, 나한테만, 나한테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졌어요.
어, 맞아요.
이기적인 사회가 됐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상대성으로 가세요. 너 한 번 샀어? 그럼 내가 한 번 사고.
음.
오늘은 그냥 부담스러우니까 n분의 일.
네네.
n분의 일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 n분의 일.
그쵸, 그쵸.
네, 아니면 너 안 샀어? 나도 안 사. 그냥 n분의 일 하자.
어.
이게 제일 좋아요.
네네.
싸움도 없고.
그렇죠.
아우, 내가 몇 번 샀는데 쟤는 꼴랑 이거 한 번 사면서 생색은 더럽게 내고, 아유, 이거 진짜 이게 뭐냐, 이게 국수가 웬 말이냐, 이렇게 생각들을 하실 수 있으니까 무조건 n분의 일 아니면 어, 너 샀으니까 나 사고, 나 샀으니까 너 사고, 이렇게 솔직하게 좀 흘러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네. 그게 제일 좋겠네요.
네, 그리고 여기서 잠깐만요.
네.
나는 행복과 부를 누리고 있습니다. 님, 어, 경술생이신데요.
네.
어, 다쳐서 쉬고 계시다고. 금전 운기가 어떨까요, 앞으로?
어.
다친 데 쉬고 계시잖아요.
네.
다친 부위 말고도 이왕지사 쉬는 김 끝에 한번 스캔하고 가세요. 건강을.
<gasps> 아예 다.
또 다칠 수 있어요.
어머나.
그럼 또 멈춰야 되겠죠?
네네.
그리고 내가 나가면 누구라도 나를 불러줘요.
어.
이분은.
네네.
그래서 괜찮으신 분인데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근데 다친 곳을 또 다칠 수 있고 이왕지사 쉬는 길 끝에 더 빠삭하게 잘 치료하시고 나머, 나머지 부분들도 다 검진을 예, 받아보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검사, 어. 네. <gasps> 뭔가 건강 쪽으로 좀 안 좋은 게 보이시나 봐요.
그래서 네, 그래서 다친데 또 다쳐, 아픈데 또 아파. 그러니까 이왕지사 쉬는 길 끝에 또 정확하게 짚고 가자.
음. 네네.
그러고 나면 너는 나가면 어, 언제든지 좋아. 사람들이 불러주고. 그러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말고.
네.
그러면 내가 불러주는 곳에마다 가면 금전도 따라오는 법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조금 이왕 쉬는 김에 또 조금만 더 쉬자.
음. 네네.
이렇게 얘기는 해주시네요.
어.
불안해 안 하셔도 괜찮아요.
네.
나는 행복하다님.
부와 명예를 가지고.
네, 행복과 부를 누리고 있습니다님. <laughs> 기시네요, 이분도.
<laughs> 네.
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아픈 데가 또 아플 수 있고 다친 데 또 아플 수가 있으니까 잘 살피고 가면 금전 쪽으로는 걱정 없습니다.
음.
금전 걱정하실 게 아니에요. 건강을 걱정하셔야지.
건강이.
네, 그렇게 잘 넘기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네.
네, 여러분들 복만당의 영금아씨예요. <laughs> 여러분들 지금 이십사 년인데 마지막으로 들어오는 삼재예요. 그러니까 나가는 삼재거든요, 원래는. 그렇지만 쥐띠이신 분들, 용띠이신 분들, 그리고 원숭이띠이신 분들도 포함이고요. 또 아니신 분들은 일 년에 꼭 한 번씩은 풀고 간다는 홍수매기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위에 제 번호가 나가죠. 그래서 제 번호에 문자를 주시면 제가 상세한 안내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신청, 많은 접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개띠 여러분들은 이, 삼월 동안 그러면 금전의 횡재나 어떤 좋은 일들은 없을까요?
아유, 요즘에 횡재수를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네네.
어떤 분들은 복권이 보이는 분들한테는 얘기해드려요.
어.
아닌 분들은 또 말씀 없다고 얘기하고.
네네.
근데도 개띠 여러분들은 횡재수보다도 그냥 내가 어, 발로 뛰어서 들어오는 돈이 더 많다.
네. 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필요한 곳에 꼭 쓰임이 있는 곳에 내가 돈을 써버리면 그게 곧 나한테는 배로 돼서 돈이 들어올 거야.
네. 어.
투자하실 때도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귀가 너무 펄럭거리신대요. 귀는 조금 닫아주시고.
어.
그리고 개띠 여러분들 이월 달에 삼월 달에 특히 삼월 달에 사기수도 좀 비춰져요.
네. <gasps>
조심하세요. 정말. 정말.
네.
그래서 투자 정말 잘하셔야 돼요.
정말 잘하셔야겠네요.
네. 투자를 하시든 뭔가를 사시든 정말 고민 정말 많이 해보세요.
네. 음.
그러시면 그게 곧 돈을 버는 일이라니까.
어.
네, 그게 곧 나한테는 득이 되니까 꼭 잘 살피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어, 그 왜 댓글에 선생님이 이렇게 투자 얘기하거나 금전 얘기하면 돈 빌려줄 돈도 없다 뭐 이런 사람이 있어요.
네. 네. 음.
근데 정말 그렇게 힘든 사람들일수록 판단력이 흐려지잖아요.
아, 그쵸.
보이스피싱 당하시는 분들 보면 오히려 없는 분들이 대출 끌어다가 그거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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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아, 그럴 때는 연락해보세요, 저한테.
네. <laughs>
하지 마! 이렇게 하면 하지 마세요. 어, 뭐 하세요?
어, 네네.
그러면 하고. 네.
요새 그 지능범들이 더 발전이 돼서, 네.
어, 너무 똑똑해요. 너무 똑똑해요.
사기가, <laughs> 사기가 수법이 되게 다양해지고, 정말 진짜 같기도, 네.
하늘을 날아요, 날아. 날라다녀요, 막. 네. 세심해지고.
어플들이 막 잘못 깔리는 경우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하, 맙소사. 살펴봐야 되겠다.
<laughs> 그 힘든 이, 삼월을 버티실 개띠 여러분들께 용기가 되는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개띠 여러분들 어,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요. 음, 그래도 내 돈을 조금 아끼시고 가시는 이월달, 삼월달이 되시면, 삼월달엔 특히 사기수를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잘 넘기시면 그 이후부터는 괜찮아지시니까 너무 큰 금전 생각하지 마시고 투자를 하더라도 조금 더 한 열흘은 고민해 보시고 좋게 좋게 잘 하시는 어, 이월달, 삼월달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부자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래 댓글란이 있어요. 간혹 가다가 너무 마음이 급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그렇지만 문자에는 제가 답을 다 일일이 달아드릴 수는 없으니까 아래 댓글란에 직접 타자로 치시든 핸드폰으로 치셔서 댓글 한 가지, 궁금하신 거 한 가지, 내 생년월일 아니면 성씨, 그리고 궁금하신 점 한 가지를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오방기 점사를 간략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